밥도 잘 먹고 있는데 자꾸 기운이 빠진다고 느끼신다면 그건 나이 탓이 아닙니다. 몸 안의 근육이 조금씩 사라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나이 들어 힘이 약해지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은 근육이 줄어드는 속도를 방치하면 면역력, 혈당, 심지어 기억력까지 함께 무너집니다. 저는 삼십 년 동안 노년 영양과 근육 회복을 연구해온 김민호라고 합니다. 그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왔는데요. 공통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밥도 잘 먹고 고기도 챙겨 드시는데 몸은 점점 약해진다는 겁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닙니다. 근육이 약해지는 건 몸의 흡수력이 떨어졌다는 신호거든요. 단백질을 아무리 먹어도 몸이 받아들이지 못하면 근육은 점점 사라집니다. 마치 물을 주는데 뿌리가 말라버린 화분처럼 영양은 들어가는데 몸이 그걸 활용하지 못하는 거예요. 제가 만난 어르신들 중에는 하루 세끼 꼬박꼬박 챙겨 드시는데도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지고 장 보러 나갔다 오면 하루 종일 누워 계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셨습니다. 검사를 해보면 영양 상태는 나쁘지 않은데 근육량만 계속 줄어들고 있더라고요. 이게 바로 흡수의 문제입니다. 근육은 단순히 힘을 쓰는 것만 담당하는 게 아닙니다. 체온을 유지하고 혈당을 조절하고 면역세포를 만드는 공장 역할을 합니다. 근육이 줄면 감기도 자주 걸리고 상처도 잘 낫지 않고 몸이 전체적으로 약해지는 거죠. 그래서 근육 관리는 단순히 힘의 문제가 아니라 건강 전체의 문제입니다. 오늘은 약도 헬스장도 필요 없는 방법으로 집에서 식탁만 바꿔도 근육을 되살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세 가지 음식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비싼 영양제나 특별한 운동 없이도 말이죠. 요즘 다리 힘이 약해지거나 쉽게 피곤해지신 분 계신가요? 아침에 일어났는데도 개운하지 않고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시나요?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몸을 다시 깨우는 방법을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지난 겨울 제가 만난 박영수 칠십사 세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박사님, 밥도 잘 먹는데 왜 이렇게 힘이 없죠? 부인께서 매일 고기 반찬을 챙겨주시고 새끼 식사도 거르지 않으신데요. 그런데 작년에 비해 계단 오르기가 너무 힘들어지셨다는 겁니다. 검사 결과를 보고 저도 놀랐습니다. 영양 상태는 정상인데 근육량이 작년보다 이십 퍼센트나 줄어 있었거든요. 먹는 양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몸이 단백질을 흡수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나이가 들면 위산과 소화효소가 줄어들어서요. 같은 양을 먹어도 절반밖에 흡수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많은 어르신들이 겪고 계신 문제입니다. 잘 먹는데도 힘이 없고 운동도 하는데 근육이 붙지 않는 이유죠. 몸이 받아들일 수 있는 방식으로 먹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음식도 그냥 지나가 버립니다. 그때부터 박영수님은 식단을 바꾸셨습니다. 비싼 영양제 대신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세 가지 음식을 꾸준히 드셨죠. 아침엔 황태국, 점심엔 검은콩밥, 저녁엔 새우포 반찬이었습니다. 특별한 게 아니죠? 그런데 불과 두 달 만에 다리 힘이 돌아오고 걸음이 빨라졌습니다. 부인께서 전화하셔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박사님, 우리 영감이 요즘 장 보러 나가겠다고 해요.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근육 회복은 거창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식탁 위 음식 세 가지만 바꿔도 몸은 스스로 회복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근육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요. 뒤에 나올 식단 구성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근육 감소와 직접 연결된 원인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근육을 무너뜨리는 일상 속 습관 다섯 가지. 오십 세가 넘어가면 우리 몸에서 중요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위산과 소화효소가 급격하게 줄어드는 거죠. 이게 왜 문제냐면요. 단백질은 위산과 효소가 있어야 잘게 쪼개져서 몸에 흡수되거든요. 그런데 이게 부족하면 아무리 고기를 먹어도 절반밖에 흡수되지 않습니다. 한국노화영양학회에서 연구한 결과를 보면 육십 대 이상은 젊은 층보다 단백질 흡수 효율이 사십칠 퍼센트나 낮다고 합니다. 제가 만난 이정순 칠십이 세님도 그랬습니다. 매일 고기를 드셨는데 근육량이 삼십 퍼센트나 감소한 채로 발견됐어요. 검사를 해보니 위산 분비량이 정상의 절반도 안 됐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먹어도 몸이 받아들이지 못했던 거예요. 이런 경우엔 위를 자극하지 않는 따뜻한 국물 식단으로 소화를 도와줘야 합니다. 차가운 음식이나 자극적인 양념은 오히려 위를 더 약하게 만들거든요. 여기서 하나 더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커피는 단백질 흡수를 방해합니다. 식사 직후에 커피를 마시면 단백질이 제대로 분해되지 않아요. 최소한 식후 삼십 분은 지나서 드셔야 합니다.
요즘 밥은 잘 먹는데 유난히 힘이 없다고 느끼시나요? 그렇다면 흡수의 문제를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근육을 만들려면 운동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다. 물론 운동도 중요하죠. 하지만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단백질 전환력입니다. 근육은 우리가 먹은 단백질이 아미노산으로 쪼개져야만 만들어집니다. 이 과정에서 아연과 비타민 비십이 같은 영양소가 함께 있어야 효율이 높아지죠. 서울대학교 노년대사연구팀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근육량이 낮은 노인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이 점 오 배나 높다고 합니다. 근육이 줄면 혈당 조절이 어려워지고 혈관에 무리가 가기 때문이에요. 단순히 힘이 약해지는 게 아니라 몸 전체 시스템이 약해지는 겁니다. 김명자 칠십사 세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몇 년 전부터 지팡이 없이는 걷기 힘들어 하셨습니다. 무릎도 아프고 다리에 힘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단백질 식단으로 바꾸신 후 세 개월 만에 지팡이를 내려놓으셨어요. 어떻게 먹었느냐면요. 단백질과 아연, 효소가 함께 들어있는 식재료를 골라서 드셨습니다. 새우, 황태, 검은콩 같은 거요. 여기서 중요한 건 단백질만 섭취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단백질만 많이 먹으면 오히려 피로감이 심해질 수 있어요. 소화하는 데 에너지가 많이 들기 때문이죠. 그래서 소화를 돕는 효소와 미네랄이 함께 있는 음식을 선택해야 합니다. 근육은 먹는 것보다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 동의하시나요? 근육이 왜 중요한지 정확히 아시는 분이 많지 않습니다. 근육은 단순히 힘을 쓰는 조직이 아니에요. 체온 조절, 혈당 유지, 면역 방어에 모두 관여합니다. 근육 속에는 당을 저장하는 공간이 있어서 혈당이 오르면 바로 흡수해서 안정시켜요. 그래서 근육이 줄면 당뇨 위험도 높아집니다. 노년기 근육량이 십 퍼센트만 줄어도 면역력은 십오 퍼센트 이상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감기도 자주 걸리고 작은 상처도 잘 낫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근육은 면역세포가 활동하는 기지 같은 곳이거든요. 이성순 육십구 세님은 새우포를 꾸준히 드신 뒤 보행 속도가 십오 퍼센트나 향상됐습니다. 새우포에는 칼슘과 아연이 풍부해서 단백질 전환 효소를 활성화시켜요. 특히 시금치와 함께 먹으면 칼슘 흡수가 더 잘 됩니다. 다만 과도한 염분은 근육 회복을 방해하니까 너무 짜게 드시면 안 됩니다. 몸이 쉽게 피곤해지고 손발이 차가워지신 적 있나요? 그건 근육이 에너지를 제대로 만들지 못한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새우포, 황태, 검은콩, 이 세 가지가 바로 황금식품입니다. 왜 이 세 가지냐면요. 단백질 흡수와 재생을 동시에 돕기 때문입니다. 새우포는 아연과 칼슘이 풍부하고 황태는 비타민 비십이가 많아서 피로 회복에 좋습니다.
검은콩은 식물성 단백질과 함께 혈당을 안정시켜주죠. 육십 세에서 팔십 세 노인 백이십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가 있었습니다. 이 세 가지 식단을 꾸준히 드신 그룹의 근육량이 평균 십이 퍼센트 증가했어요. 운동을 특별히 하지 않았는데도 말이죠. 식단만 바꿨을 뿐인데 근육이 다시 자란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박영수 칠십사 세님도 이 식단으로 두 달 만에 활력을 회복하셨습니다. 어떻게 드셨느냐면요. 아침엔 황태국, 점심엔 검은콩밥, 저녁엔 새우포 반찬을 기본으로 구성하셨어요. 특별한 조리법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이죠. 다만 주의하실 점이 하나 있습니다. 시금치와 두부를 함께 먹으면 칼슘 흡수가 떨어집니다. 시금치의 수산이 칼슘과 결합해서 몸 밖으로 빠져나가거든요. 그래서 두부를 드실 땐 미역이나 다른 채소와 함께 드시는 게 좋아요. 평소 식단에 이 세 가지 중 한 가지라도 포함되어 있나요? 없으시다면 오늘부터 하나씩 추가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근육 회복의 핵심은 꾸준함입니다. 근육은 하루 이틀이 아니라 일정한 영양 리듬 속에서 자랍니다. 오늘 단백질을 많이 먹었다가 내일 안 먹으면 소용이 없어요. 매일 일정한 양을 꾸준히 공급해줘야 몸이 그걸 받아들이고 근육으로 만듭니다. 근육 재생은 이 주 단위로 변화를 보입니다. 처음 이 주는 몸이 적응하는 시기고 그 다음 이 주부터 근육이 조금씩 돌아오기 시작해요. 연구 결과를 보면 꾸준한 식습관이 운동보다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운동은 한두 번 하고 말 수 있지만 식사는 매일 하니까요. 기영이 칠십팔 세님은 검은콩 우유를 한 달간 꾸준히 드셨습니다. 검은콩을 갈아서 우유처럼 만든 건데요. 아침마다 한 컵씩 드셨더니 혈압이 안정되고 활력이 되살아났다고 하시더라고요. 복잡한 방법이 아니에요. 매일 같은 시간에 단백질 식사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여기서 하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틀 만에 결과를 기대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몸은 기계가 아니에요. 천천히 변화합니다. 최소 이 주, 보통 한 달은 지켜봐야 몸이 달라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조급해하지 마시고 꾸준히 해보세요. 오늘 한 끼부터 바꿔볼 마음 준비되셨나요? 이제 근육을 되살리는 구체적인 실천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앞으로의 이 주는 몸이 다시 깨어나는 시간입니다. 이 주 만에 몸이 달라지는 근육 회복 식단 실천법. 아침 식사가 하루를 좌우합니다. 아침엔 황태국 한 그릇이 정말 좋아요. 황태에는 비타민 비십이가 풍부한데요. 이게 피로를 줄이고 근육 회복을 돕습니다.
밤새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에너지를 많이 씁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영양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죠. 이때 황태 단백질을 주면 몸이 바로 흡수해서 근육으로 보냅니다. 황태국을 끓일 때 강한 양념보다는 무와 함께 끓이는 게 좋습니다. 무는 소화를 돕고 위 부담을 줄여주거든요. 양념을 너무 세게 하면 아침부터 위가 자극받아서 하루 종일 속이 불편할 수 있어요. 약한 불에서 천천히 끓이면 단백질 변성이 줄어듭니다. 센 불에서 팔팔 끓이면 단백질이 딱딱하게 뭉쳐서 소화가 잘 안 돼요. 오늘 아침 따뜻한 국 한 그릇 드셨나요? 내일 아침부터 한번 시도해 보세요. 점심시간이 되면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이때 검은 콩밥을 드시면 혈당을 안정시키고 오후 내내 에너지를 유지해줍니다. 검은콩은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걸 막아줘요. 백미만 먹으면 혈당이 확 올랐다가 확 떨어지면서 오후에 졸음이 쏟아지는데 검은콩이 들어가면 그런 현상이 줄어듭니다. 다만 백미 비율을 낮춰야 효과가 커집니다. 백미가 너무 많으면 검은콩의 효과가 희석되거든요. 쌀 삼, 검은콩 일 비율로 섞어 지으면 딱 좋습니다. 밥맛도 고소하고 식감도 좋아요. 처음엔 낯설 수 있는데 일주일만 드시면 익숙해집니다. 쌀밥 대신 콩밥 오늘 도전해 보실래요? 저녁 식사는 가볍게 하되 단백질은 꼭 챙겨야 합니다. 저녁엔 새우포 볶음을 곁들이세요. 새우포에는 칼슘과 아연이 풍부해서 단백질 전환 효소를 활성화합니다. 낮 동안 쓴 근육을 밤에 회복하는데 꼭 필요한 영양소죠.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은 근육을 재생하거든요. 이때 재료가 없으면 재생이 안 됩니다. 새우포를 볶을 때 기름에 너무 오래 볶지 마세요. 영양소가 파괴됩니다. 살짝만 볶아서 바삭하게 만드는 게 포인트예요. 시금치나 애호박과 함께 볶으면 맛과 영양이 모두 좋습니다. 채소의 수분이 새우포의 짠맛을 잡아주고 비타민도 함께 섭취할 수 있어요. 새우포 집에 있으신가요? 없으시면 내일 장 보러 가실 때 꼭 사오세요. 식사 후에는 십오 분만 움직이세요. 많은 분들이 밥 먹고 바로 앉아 계시는데요. 그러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소화도 잘 안 됩니다. 식후에 가볍게 움직이면 혈류순환이 좋아져서 단백질이 근육으로 잘 전달돼요. 무리한 운동은 금물입니다. 과하게 움직이면 오히려 소화에 방해가 됩니다. 의자에 앉아 다리를 들거나 집안을 천천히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베란다 나가서 화분 보거나 설거지하거나 방 정리하는 정도면 돼요. 격렬하게 움직일 필요 없습니다. 저녁 식사 후 잠깐이라도 몸을 움직이시나요? 소파에 앉아 계시기보다 집안을 천천히 걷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잠자기 전에는 미지근한 물 한 컵으로 대사를 도와주세요. 물이 부족하면 단백질이 제대로 운반되지 않습니다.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가 물이거든요. 물이 있어야 영양소가 혈관을 타고 근육까지 갈 수 있어요. 다만 카페인은 피하고 물만 섭취하세요. 카페인 음료는 이뇨작용이 있어서 물을 몸 밖으로 빼내버립니다. 잠자기 전에 커피나 녹차를 마시면 밤에 화장실 가느라 잠을 설치게 돼요. 하루 일곱 잔에서 여덟 잔 정도의 물을 일정하게 나누어 마시는 게 좋습니다. 한꺼번에 많이 마시는 것보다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흡수가 잘 됩니다. 오늘 하루 물은 몇 잔 드셨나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한 번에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꼭 기억해야 할 건 하나입니다. 근육 감소는 나이가 아니라 흡수력의 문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근육이 빠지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그게 아니에요. 먹는 방식을 바꾸면 칠십 대, 팔십 대에도 충분히 근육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많이 먹는다고 건강해지지 않습니다. 몸이 받아들일 수 있는 방식으로 먹어야 근육이 되살아나요. 고기를 매일 드셔도 위산이 부족하면 절반밖에 흡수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양이 아니라 질과 방법이 중요한 거죠. 잘못된 관리로 근육이 줄면 어떻게 될까요? 면역력, 혈당, 회복력까지 함께 무너집니다. 감기에 자주 걸리고 상처가 잘 낫지 않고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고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집니다. 넘어지면 골절 위험도 높아지고 회복하는데도 오래 걸려요. 근육은 단순히 힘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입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식단처럼 단순한 변화를 실천하면 몸은 스스로 회복하고 다시 힘을 되찾습니다. 황태국, 검은콩밥, 새우포 반찬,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복잡한 레시피도 비싼 재료도 필요 없습니다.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제대로 관리했을 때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이 주 후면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벼워집니다. 한 달 후면 계단을 오를 때 숨이 덜 찹니다. 두 달 후면 걸음이 빨라지고 장 보러 다녀와도 피곤하지 않아요. 박영수님처럼 지팡이를 내려놓는 분도 계시고 손주들과 공원 산책을 다시 하게 되는 분도 계십니다. 오늘부터 단 하나만 바꿔보세요. 아침 황태국, 점심 검은콩밥, 저녁 새우포 반찬. 이 세 가지가 바로 십 년 전의 힘을 되찾는 첫걸음입니다. 한 번에 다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내일 아침 황태국 한 그릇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엔 점심에 콩밥을 추가하고 일주일 후에 저녁에 새우포를 더하는 거죠. 작은 변화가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듭니다. 하루아침에 근육이 생기지는 않아요. 하지만 매일 조금씩 좋아집니다. 이 주만 꾸준히 해보세요. 분명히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한결 가볍고 다리에 힘이 생기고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칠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운동 없이도 근육을 유지하는 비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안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동작들과 일상 속에서 근육을 지키는 생활 습관을 소개해드릴게요. 지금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건강 여정을 이어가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다음 영상이 올라올 때 바로 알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요즘 다리 힘이 약해지신 분, 오늘부터 한 끼 바꿔보실래요? 댓글로 어떤 음식부터 시작하실 건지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다짐이 큰 변화의 시작입니다. 함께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가요.